한번 고백합시다. 그리스도인 모습이 보이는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보이는가?
누구에게서요? 나한테. 따라서 나에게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보이는가?
보이는가? 네. 어, 나에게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보이는가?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믿는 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가입니다. 즉 믿는 자의 모습이 변한다는 것은 먼저는 내 내면의 변화를 통하여서 내면의 변화가 밖으로 드러나는 것을 말하죠. 그 내면의 변화는 다른 말로 말하면 인격의 변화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쌀을, 단단한 쌀을 물에 씻어서 밥에 솥에 얹혀서, 요새 뭐 전부 다 전기밥솥들이 이루어지지만 버튼을 누르면 이게 어때요? 온기가 가열이 되어져서 그 쌀이 뭐가 돼요? 밥이 되죠. 아, 그러면 노릇노릇한 밥이 되어지는 그 모습이 냄새로 이렇게 풍겨지게 되고, 야, 밥이 됐나 보다, 이렇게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쌀이 밥이 되는 것, 밥이 쌀이 되는 것. 쌀은 밥이 될 수 있지만 밥은 쌀이 돼요, 못 돼요? 못 되죠. 어. 여러분, 얼음은 물이 될 수가 있죠. 물이 얼음 될 수가 있죠. 서로 왔다리 갔다리. 이걸 뭐라고요? 가역적이다 말합니다. 그러나 쌀이 밥은 되지만 밥은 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비가역적이다 라고 말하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비가역적인 현상이 나타난 걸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마리아 성에서 빌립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이 사마리아 성읍의 사람들의 믿음이라는 것은 비가역적인 믿음이 아닌 일시적이고 어, 임시적인 믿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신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긴 했습니다. 이 변화된 모습을 보고 소문이 금세 어디까지 퍼졌어요? 예루살렘까지 퍼졌습니다. 야, 저 사마리아에도 복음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변했대 라는 모습이 이렇게 사도들에게 들려지게 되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읍에 복음을 전하기 전까지는 이 사도들의 생각은 복음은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증거되어졌고 그 복음이 유대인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해가 되어졌던 것이죠. 그런데 빌립을 통하여 복음이 사마리아 성에도 증거되니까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이 변화, 변화되어진 이 모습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도 어, 전하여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이 사도들이 뭐야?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렇다면 우리가 가서 확증, 확인을 해보리라 라고 하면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예, 사마리아 성에 파송을 받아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받기를 기도한 이유는 그들이 진정으로 구원을 받았고 그들이 진정으로 변화가 되었다면 성령의 세례를 통하여서 분명히 증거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성령 받기를 기도했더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을 뿐이더라. 그래서 이처럼 베드로 요한이 기도를 했더니 어때요? 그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즉 성령이 성령을 받았다는 얘기는 외적으로 그들이 성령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랬더니 이 모습을 누가 봤어요? 시몬이 봤어요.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서 말하기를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서 누구든지 내가 안수한 사람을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동안 시몬은 어떤 일을 했어요? 마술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래봬도 내가 큰 자지 라는 명예와 권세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빌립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자기에게서 이제 빌립에게로 이렇게 변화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요한과 베드로가 와서 안수했더니 성령 임하는 모습이 이 시몬 눈에 이렇게 보여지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 시몬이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이 계산이 막 돌아가는 거예요. 야, 그렇다면 나도 안수할 때 성령 임하는 것을 보게 되면 나도 돈벌이가 좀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겁니다. 그래서 돈을 들여가지고 막 나도 이런 권능이 임하게 해달라고 베드로 요한에게 부탁을 했더니 이 베드로 요한이 볼 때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이게 전혀 가당치 않는 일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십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산 줄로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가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그러니 시몬이 돈으로 주었던 것은 은으로 된 은전을 줬던 모양이죠. 음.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이르되 하나님의 선물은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닌데 막 돈 주고 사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 모습도 굉장히 잘못되었다. 차라리 망해버리라. 굉장히 심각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처럼 심각하게 베드로가 선언하고 있는 이유는 왜 그랬을까요? 정말로 시몬이 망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니고 잘못되어지는 생각을 깨우쳐줘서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도 없는 것이니라, 없느니라 라고 선포했어요. 이렇, 그러면서 이 너희 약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즉 베드로가 이렇게 말한 것은 진정으로 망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몬이 회개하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임했던 성령을 그에게도 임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시몬이 어때요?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이 말은 뭐예요? 시몬이 회개했다는 거예요. 어, 어. 이처럼 회개함으로 결국 어때요? 시몬에게도 회개의 성령을 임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 뒤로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해 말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그냥 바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며 깨닫게 되는 그 내용이 뭐냐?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성도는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의 모습들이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를 믿었다면 믿음의 증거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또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소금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짠맛을 드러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제자 되었다면, 예수를 믿었다면 믿는 자들에게서 짠맛이 나타낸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어떤 모습이 드러나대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얘기죠. 빛은요, 아무리 가리려고 해도 가릴 수가 없죠. 빛은 자그마한 성냥불 같은 빛만 있으면 그 빛이 어두움 속에 들어갔을 때 확연히 빛이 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 빛된 모습은 뭐냐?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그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그러면 이 비친다는 것을 십육 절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아서 제대로 된 믿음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알아본다는 얘기입니다. 알아볼 수 있도록 너희의 믿음의 모습들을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사마리아 성읍의 사람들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는 어때요? 성령 세례를 받지 아니했다 할지라도 이미 예수를 믿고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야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는 믿음의 모습들이 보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 성도들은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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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시몬은 이처럼 성령 세례가 임하는 모습을 보고 야, 나도 저런 권능을 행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 돈을 들여가지고 나에게도 그 권능이 임하기를 구했죠. 그러면 시몬이 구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기보다는 이 성령의 권능을 통하여 나도 뭔가 유익함, 명예와 권세를 다시 한번 내가 회복해야 되겠다, 이런 모습을 갖게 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몬이 구했던 것은 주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자기의 유익을 구했던 것이죠. 그러나 전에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이미 성령이 임한 우리들이 구해야 될 것은 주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는 뭐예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모습이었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즉 우리에게 성령이 임했다면, 내가 예수를 믿었다면 우리는 내 개인의 육신적인 뜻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모습을 우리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에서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것은 뭐예요? 내 뜻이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가장 심각한 죽음의 문제 앞에서도 자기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을 구했던 것을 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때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뜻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 모습을 베드로 요한은 시몬을 지적하면서 네 뜻을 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인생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것을 위하여 성령이 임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따라합시다. 교회가 하나됨을 구한다. 네. 구해야 될 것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 모습은 이십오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러분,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했어요. 그 증언한 것은 뭡니까? 그동안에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어때요? 예루살렘 공회가 공식적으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되는 것은 합당한 일이다 라는 것을 인정함으로 성령 세례가 임하도록 안수하여 기도해 주었던 것이죠. 이처럼 이방인들에게 이제는 공식적으로 저들도 그리스도인이다, 저들도 하나님 백성이다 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해 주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들도 교회가 되었다는 얘기죠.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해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어때요? 그렇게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뿐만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마리아 성읍뿐만 아니라 다양한 성읍에서도 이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을 전했다는 얘기죠. 자, 예루살렘을 돌아갈 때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 마을에서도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도 같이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회원이 될 수 있도록 했다라는 얘기죠. 이런 것처럼 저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여전히 평택 시내에는 아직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들도 역시 어때요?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그들도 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도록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들의 생각에 아, 저 사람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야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는 비록 야, 저 같은 인간이 예수 믿으면 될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는 어때요?
우리 안에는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으며 이 모든 사람 속에는 우리 인간의 눈에 바라볼 때 전혀 저 인간이 예수 믿으면 안 돼 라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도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서로 격려하며. 여러분, 그 모습 가운데 그래도 잘한 건덕지가 있다는 얘기죠. 이 모습을 서로 격려하고 모이기를 펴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즉 하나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권면해서 믿음의 공동체가 되도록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빌립이 전하여서 사마리아 성에도 예수를 믿는 놀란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공식적으로 그들도 우리 공동체 회원이 되었다라는 것을 안수하여 성령 세례를 받게 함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받게 주었다라는 얘기죠. 이처럼 그들의 변화된 모습이 겉으로 드러났을 때 이 모습이 진짜야 라고 베드로 요한이 확증해 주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바라보고, 야, 나도 예수 믿어야 되는가 보다, 나도 교회를 다녀야 되는가 보다 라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너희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에베소서 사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서 어떠한 분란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모습들을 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서 사랑하고 용서해서 하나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첫째, 우리 모습 속에서 믿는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야 된다. 둘째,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찌든지 하나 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아침에 나와서 우리가 구할 것은 교회의 하나됨과 주님의 뜻과 그리고 나를 통하여 빛이요 소금의 역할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진보가 있기를 이 아침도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